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단순한 상품을 넘어선 지구와 우리 삶을 위한 생각의 전환을 이끄는 파타고니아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울려 퍼지는 변화의 메시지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결국 선택의 연속, 그리고 그 선택은 세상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파타고니아의 이본 쉬나드는 단순한 상표를 넘어선 새로운 문화를 창조했습니다. 그의 절제와 지속 가능성에 대한 철학은 단지 사업 전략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삶의 방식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하는 깊은 사유입니다. 지구는 우리의 유일한 주주라는 그의 말은 우리가 소비하는 모든 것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되새기게 합니다. 우리 옷을 사지 마세요라는 파타고니아의 대담한 메시지는 기존의 틀을 깨는 사고의 중요성을 일깨웁니다. 이 메시지는 단순히 덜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더 의미 있는 선택을 하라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적용될 수 있는 귀중한 교훈입니다. 소비의 일 퍼센트를 환경을 위해 기부하는 결정과 회사 주식을 기후 변화 대응을 위해 기부하는 쉬나드의 결정은 인간과 자연이 공존할 수 있는 미래를 향한 헌신입니다. 이는 성공이 단순히 수익에서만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구와 사회에 미칠 수 있는 긍정적인 영향에서 측정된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이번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지속 가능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부터 윤리적인 기업을 지지하는 것까지 우리 모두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주체임을 잊지 마십시오. 파타고니아의 이야기는 단지 성공한 브랜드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은 세상을 향한 비전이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파타고니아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각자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변화를 이끄는 주인공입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 모두에게 더 의식적인 삶, 더 책임감 있는 행동, 그리고 타인에게 영감을 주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기를 바랍니다. 파타고니아의 정신을 우리의 삶 속에 담아봅시다. 여러분의 지속 가능한 삶을 향한 작은 발걸음을 댓글로 공유하고 서로를 지지하고 영감을 주는 커뮤니티를 만들어 봅시다. 함께라면 이익보다 사람과 지구를 중시하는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언제나 기억하십시오. 아무리 작은 발걸음이라도 더 나은 미래를 향한 발걸음입니다. 계속해서 한계를 넘어서고 기존의 규범에 도전하며 변화를 일으키는 영감을 주십시오. 이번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